쓸데없는 것. 여러분 인생이 길지도 않은데 쓸데없는 거를 막 만들어가지고 쓸데없는 데다가 집중해서 그 시간을 투자를 하고 나를 괴롭히고 마음적으로도 막 일어나지 않은 일을 지금 벌써 될지 안 될지도 모를 일을 막 그냥 진짜 앞서가는 농어촌이야.
음,
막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봤어. 어떤 남자가 길 가다가 차가 고장났대요. 근데 밤중이야.
음, 음, 음.
논밭이 막 허허벌판이야. 딱 봤더니 저 멀리 농가가 하나 보여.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이 시간에 가면 저거 빌려줄까? 저게 사람은 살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 그 집 앞에 도착해서 문을 딱 두드렸어. 내가 안에서 사람이 나왔어요. 무슨 일입니까? 라고 했는데 얘는 그 생각을 혼자 막 하다 와서 나중에 이 남자가 문 열자마자 됐어, 안 빌려줘도 돼! 이러고 간 거예요. 말도 안 했는데.
선생님, 이번 질문은 스스로를 괴롭히는 사람들.
네.
들들 볶고 잠도 못 자고.
맞아. 혼자서 막 자기를 막 볶는 사람들. 고민 안 해도 되는데 막 고민하고 일 만들고.
아, 아, 저예요.
사장님은 뭐 사업적인 거랑 좀 다르게 약간 이게 있어요.
네.
내가 심신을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청소 내일 해도 되는데 지금 안 하면 안 돼서 굳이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해.
아,
쓰잘데기 없다는 소리죠. 사장님처럼 사업적이라서 사업이니까 진짜 사업은 뭔가 꺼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도 돼요.
어,
그런 거에는 해당이 안 되고.
음, 아, 분야가 다르네요.
네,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쓸데없는 것.
아예. 어,
여러분 인생이 길지도 않은데 쓸데없는 거를 막 만들어가지고 쓸데없는 데다가 집중해서 그 시간을 투자를 하고 나를 괴롭히고 마음적으로도 막 일어나지 않은 일을 지금 벌써 될지 안 될지도 모를 일을 막 그냥 진짜 앞서가는 농어촌이야.
음, 음,
막 이런 분들이 약간 저희가 외모적으로 좀 특징적인 부분이 있어요.
음,
외적으로.
어,
이거는 약간 좀 재미로 봐주세요. 재미로 봐달라는 소리는 제가 볼 때 이렇게 크게 참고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보고 이분도 그런 경향이 있을까라고 간혹 저도 어쩌다 한번 생각은 하는데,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많이 그런 거 겪잖아요.
음, 음,
막 지금 안 하면 약간 강박증 같은 거랑도 좀 연관이 있어요. 아까 말했잖아.
네네네.
청소 지금 안 해도 돼요. 지금 저녁이야.
음,
내일 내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내일 못할 사정이 있지 않는 한 내일 해도 돼요. 지금 먹은 설거지 지금 하고 먹은 거 지금 치우고 이런 건 당연하지요.
음, 음,
하지만 아까 말한 대로 급하지 않은 것을 지금 미리 앞서서 굳이 해야 할 필요가 꼭 있지 않은데 하는 분들이 있어요.
음, 있어요.
마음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재미라고 했어요. 재미. 보시게 되면 <laughs> 약간 살짝 입이 작고 얼굴이 조금 동그랗고 그런 특징들이 있으세요.
오! 왜 그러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얼굴이 좀 동그란데 얼굴도 살짝 작은 편이에요. 그리고 입도 살짝 작은 편이에요. 살짝 작다. 평균적인 저희가 흔히 말하는 얼굴에 비례해서 보는 거예요. 일반 사람 나보다 제가 입 큰데 뭐가 아니라 그 사람 얼굴 비례해서 얼굴 사이즈 대비해서 입이 조금 작게 자리를 하고 있다.
음,
그리고 얼굴이 좀 둥근 형이다 라고 할 때 약간 그거는 성향적으로 좀 타고 나서 그런 빈도가 좀 높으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이렇게 제가 본 임상으로 보니까 이거는 정확한 학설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재미로 봐달라고 한 건데 살짝 치아가 불규칙한 분들도 꽤 있어요. 치아가 살짝 불규칙한 타입들도 꽤 있습니다.
빨래도 내가 오늘 흰 빨래 돌렸으면 내일 까만 빨래 그냥 나오면 하면 되는데 까만 빨래가 어정쩡하게 있는데 막 거슬려서 해야 돼. 아, 너무 답답하죠.
밤 10시 반인데.
네, 맞아요. 해야 돼요. 좀 약간 그런 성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본인이 심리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스스로를 좀 볶는 타입이에요.
음,
그러면 본인한테도 그러는데 이게 만약에 사회적으로 나가서 하시게 되면 예를 들어서 직장에서도 내가 업무라는 것이 있는데 업무도 중요도가 있잖아요.
음,
내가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 조금 이따 처리해도 되는 거, 얘는 좀 어느 정도 기간이 조금 많이 있어서 당장은 할 필요 없는 거. 근데 내가 당장 할 필요 없는 거에 꽂혔어.
음.
거슬려요. 그러면 중요한 걸 하면서도 얘가 계속 뭐 뇌리에 있어. 이 얘를 끌어와서 하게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본인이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힘들어요. 그리고 이런 분들이 딱 달고 사는 말이 뭐예요? 너무 힘들어. 너무 지쳐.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아무도 안 시켰는데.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사서 고생한다 이런 소리 자주 듣잖아요. 본인이 그런 사람일지 아닐지 한번 좀 마음을 편안하게 가져볼 필요성은 있으시다. 근데 이거는 아까 말했죠. 재미로 본다고 했잖아요. 약간 그런 경향들이 조금 많으시더라. 제가 손님 봤더니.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 볼 때는 속으로만 그런 경향이 있네 라고 보지만 손님한테 그런 걸 말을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게 저도 정확하게 뒷받침되는 어떤 뭐 학설이라든지 아니면 임상 결과라든지 연구 결과가 있는 게 아니라서 말을 하진 않습니다.
음, 음.
하지만 혹시 그래서 재미로 집에서 거울을 딱 봤는데 내가 좀 동그란 것 같고 내 얼굴 사이즈 대비해서 입이 조금 작은 것 같고 치열이 약간 고르지 못하다 라고 하신다고 하면 내가 나를 좀 스스로 볶는 사람은 아닌가.
재밌다. 음,
평소에 내가 사는 게 뭔가 이유 없이 힘들다면, 그리고 걱정이 많으시다면, 특히 이 걱정 많은 케이스는 여러분들 나중에 뭐 성인을 위한 동화라든지 이솝우화라든지 이런 거 보시면 막 여우와 신포도의 이해도 있어요.
음, 음,
자기 합리화시키는 것도 있고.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그거예요. 제가 예전에 어떤 책에서 봤어. 어떤 남자가 길 가다가 차가 고장났대요. 근데 밤중이야.
음, 음, 음.
논밭이 막 허허벌판이야. 딱 봤더니 저 멀리 농가가 하나 보여. 근데 자기가 차를 보니까 이건 벤치만 하나 있으면 고칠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그 벤치를 빌리러 농가를 가는데 매우 밤늦은 시간인 거야. 그래서 한참 논을 가로질러서 불빛에 있는 데로 점점 다가가는데 이 남자가 가면서 생각해요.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이 시간에 가면 저거 빌려줄까? 저게 사람은 살까? 사람이 있다고 해도 이 시간에 가서 문 두드리면 열어줄까? 내가 지금 문 열고 차가 고장나서 빌려달라고 하면 싫어하겠지? 나 같아도 화가 날 텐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결국 그 집 앞에 도착해서 문을 딱 두드렸어. 내가 안에서 사람이 나왔어요. 무슨 일입니까? 라고 했는데 얘는 그 생각을 혼자 막 하다 와서 나중에 이 남자가 문 열자마자 됐어, 안 빌려줘도 돼! 이러고 간 거예요. 말도 안 했는데. 이게 뭔지 아시죠?
아,
그러니까 자기만의 생각에 빠져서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일에 대해서 고민을 너무 많이 하고 아직 해보지도 않았고 일어나지도 않았고 던져도 안 봤는데 됐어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스스로가 스스로한테 어떤 기회를 막 날려버려요. 이런 타입분들이. 꼭 이런 외모를 갖고 있다라는 게 아니라 혹시 그런 성향이 있으시면 먼저 시도를 하세요.
음,
미리 결정하지 마시고.
음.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